자, 오늘 버그 사건 한번 이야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식 홈페이지 먼저 들어가 볼게요. 장시간 진행된 정식 서비스 점검 보상 안내. 아, 얘네들이 설명해줬네요. 자, <clears throat> 첫 번째 버그입니다. 열두 시, 낮 열두 시에 정기 점검이 연장이 돼서 한 시에 서버가 열렸어요. 근데 문파 영토를 복구하는 작업이 예상했던 시간보다 많이 소요되었고, 어, 이 새끼 구란데? 그러니까 다시 보자. 개요 서버 몹 세졌던 거 다시 초기화됐대. 어, 뭐에 바람 안 줘도 되겠네. 아, 공지 보는 법을 모르겠다. 그냥 제가 그림판으로 설명드릴게요. 자, 오늘 목요일이죠. 오늘 목요일 정기 점검이 있었던 날입니다. 자, 낮 열두 시 점검이 있었습니다. 낮 열두 시까지 점검이 있었다. 하지만 삼 대 명검 중 하나인 연장 점검 한 시까지. 한 시에 서버가 열렸습니다. 그런데 버그가 있었어요. 뭐냐? 유저들끼리는 이 바람의나라 시스템 중에 하나인 결혼이라는 시스템이 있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남자와 여자가 결혼을 했어요. 결혼을 했으면은 자신의 정보창에 기록이 있어요. 배우자, 아나토. 자, 이렇게 정보창에 적혀 있는데 이게 사라지, 사라져버린 거예요. 모든 바람의나라 유저의 배우자 목록이 삭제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자 우리 랜선 연애를 하는 모든 바람의나라 유저분들이 황당하죠. 배우 남, 남편과 아내가 사라졌으니까. 예? 그래서 다시 점검을 했습니다. 세 시. 세 시에 점검이 풀리고 이제 배우자가 생겼겠지 하면서 사람들이 다시 접속을 했습니다. 근데 이 배우자 목록에 현재 결혼한 여, 바람 캐릭터가 아닌 이혼하고 그 전에 사귀었던 바람의나라 여자친구 걔 닉네임이 적혀 있었던 거예요. 미오미오, 예를 들면. 예? 지금은 미오미오랑 이혼하고 나서 딴 애를 사귀고 있는데 미오미오로 지금 어? 돼 있는 거야. 전 여친으로. 어? 그래가지고 또 사람들이 미친 새끼들아, 어? 해가지고 점검을 방금 정확하게 삼십 분 전에 열렸어요. 오후 여섯 시. 그래서 우리 바창들은 지금 오후 여섯 시까지 바람을 하지를 못했어요. 풀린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넥슨이 점검 보상을 한다고 공지를 띄웠는데 한번 볼게요. 축지 이틀, 초상 이틀, 지정 이틀, 동소 이틀, 불사 두 개, 경험치 두 배 물약 두 개, 재생 축복 물약 두 개, 시세 검색 무한비서 이 일, 십억경 자동교환비서 이 일.
야, 많이 주네. 어? 많이 줘. 한 반나절 못했을 뿐인데 이틀치를 줘? 풀세트로? 와. 이렇게 돼서 이게 오늘 있었던 버그 사건이에요. 뭐 게임에 그렇게 지장 주는 영향 있는 버그는 아닌데 그래도 오랜만에 버그 발견했어요. 요즘 넥슨이 버그를 안 만들어내서 좀 심심했거든요. 아, 여섯 시 삼십 분까지 했네. 배우자 정보를 올바르게 수정. 배우자 정보 사라지는 문제 수정. 맞죠? 예, 배우자 정보 사라졌는데 요 다음 패치하니까 올바르게 수정 공지 바뀌었죠. 토끼 발자국 아이템을 착용할 때 캐릭터 모습이 정상적으로 보이도록 수정. 아, 그리고 이번에 나온 캐시 아이템 저는 솔직히 별로라 평가했는데 이게 호응이 좋던데요. 토끼, 토끼 소녀 의상 세트 이거 반응 좋던데 남자 꼴 사람들이 예쁘다 하더라. 나는 솔직히 이거 별로였는데. 이게 이쁜가?